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팔 년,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올뉴 케이쓰리 일 점 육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칠백칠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유월 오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약 오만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상으로는 올 양호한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 전부 다 양호해 보이고요. 여기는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이백육십삼 킬로미터, 오토 미션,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이고 코일 매트 장착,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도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와, 옵션 엄청 좋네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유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그리고 썬루프까지 거의 풀옵션 같아요. 거의 풀옵션 차량이고 트렁크. 자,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올뉴 케이쓰리 일 점 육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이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썬루프도 있고 통풍 시트 다 있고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판매 금액은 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